샬롬, 4월 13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한 번 더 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레위기 17장, 시편 20, 21편, 잠언 31장, 디모데전서 2장입니다. 네 본문을 금지라는 주제 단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0편, 21편은 전쟁의 말과 병거와 같은 그 세상적 힘에 의존하는 것에 대한 금지를 암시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세상의 권력이나 군사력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시편들은 승리와 권세의 진정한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인간의 능력을 과신하는 교만을 경계하라고 가르칩니다. 왕조차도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통해서만 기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금지는 모든 권위와 지위에 대한 영적 교훈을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잠언 31장으로 넘어가면요. 르무엘 왕에게 주는 어머니의 교훈인데요. 특히 왕과 같은 지도자가 술에 빠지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왕들이 포도주를 마시는 것과 통치자들이 독주를 찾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4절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이는 지도자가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요소를 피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금지의 목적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지도자가 자신의 책임, 특히 고통받는 모든 자의 송사를 바르게 재판하는 의무를 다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가 쾌락에 빠져 사회적 책임을 회피하는 것에 대한 강력한 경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은 예배 공동체 내에서의 여러 금지 사항을 다룹니다. 여성들에게는 외적 화려함과 사치를 통한 자기 과시를 금지하고 대신 선행으로 자신을 단장할 것을 권면합니다. 또한 교회 내에서 여성이 남성에게 가르치거나 권위를 행사하는 것을 금지하는데, 이것은 당시의 문화적 맥락과 초기 교회의 질서 유지 관점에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남성들에게는 기도할 때 분노와 다툼의 태도를 금지하며 모든 믿는 자들이 경건과 단정함으로 신앙생활을 할 것을 강조하죠. 이러한 금지들은 궁극적으로 교회 공동체의 조화와 효과적인 복음 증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레위기 17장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요. 생명을 존중하는 삶, 하나님의 특별한 금지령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종종 성경의 규례들, 특히 레위기의 여러 금지사항들이 오늘날 나랑 뭔 상관이 있는지를 좀 의아해하긴 하죠. 오늘 말씀인 레위기 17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로 피를 먹지 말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이 오래된 규례가 현대를 사는 오늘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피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존중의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첫 번째 이유는 간단해요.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있기 때문에요? 피에 있기 때문입니다. 피는 단순한 체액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은 생명의 소중함을 가르치는 실천적인 방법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생명을 존중하고 있나요? 우리 사회를 보세요. 점점 생명의 가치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TV나 영화에서는 폭력이 일상적으로 묘사되고 우리는 실제 전쟁과 재난 뉴스를 매일같이 접하지만 무감각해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모든 생명이 소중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을 넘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과 그 태도에서 드러나는 존엄성을 적극적으로 존중하라는 부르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피는 속죄를 위한 것이다 라는 건데요. 용서의 값비싼 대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피에 대한 금지의 두 번째 이유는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해 속죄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피를 특별한 목적, 즉 죄의 용서를 위해 따로 떼어놓으셨습니다. 이것은 용서에는 항상 대가가 따른다라는 걸 가르쳐요. 누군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면 그냥 괜찮아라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용서, 정말 씻어내는 그 용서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때로는 너무도 아픈 과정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이 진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최고의 대가를 치르셨어요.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 의도적인 선택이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세 번째, 피 규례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는데요. 이 이스라엘 집에 누구든지 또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 중에 누구든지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생명 존중의 원칙은 특정 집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우리 시대는 또 어떤가요? 우리와 그들을 나누는 분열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인종, 종교에 따라 여러 가지의 그런 카테고리에서 서로를 구분짓고 판단하고 나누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눈에는요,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소중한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와 다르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존중의 가치를 부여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생명 존중 원칙에는 예외가 없다라는 것이죠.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하루에 한 번 생명에 감사하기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생명의 선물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하루 중에 최소한 한 사람에게 그들의 존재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작은 용서를 실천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작은 일에 대해 의식적으로 용서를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오래전에 용서하지 못했던 더 큰 상처에 대해서도 용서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경계를 넘어 다가가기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과 다른 배경, 다른 생각, 다른 신앙을 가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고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쉽지 않겠지만 차이점보다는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생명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그 긍휼에 여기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편견과 차별의 마음을 없애주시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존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